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막 대학 졸업 후 이제 회사에서 삼 개월 차 된 이십오 세 황금빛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청담동에서 미용의 꿈을 가지고 일하고 있는 스물한 살 진아라고 합니다.
네, 지금 오늘 헤어스타일의 변화를 주기 직전의 심정이 어떠한가요?
되게 설레고
색다른 걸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
어떻게 제가 달라질지 기대 중입니다.
이번에 하면 신선하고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직업적으로나 제안된 스타일이나 하고 싶었던 스타일이 있으신가요?
많은 신입 직원이기 때문에 컬러보다는 이게 펌?
저는 직업적으로 좀 더 저를 표현할 수 있는
감고 대충 나가도 이렇게 풍성한 웨이브? 네, 그런 헤어스타일을 하고 싶습니다.
되게 두근거리네요. <laughs>
이제 변신을 한번 가보실까요?
네! <laughs>
네, 헤어스타일 바꾸고 나서 심경 변화나 기분은 좀 어떠세요?
펌이 굉장히 잘 나와서 그리고 제 이미지가 조금 달라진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.
되게 기분 전환이 확 되고 지루했던 제가 아닌 새로운 제가 되는 것 같아서 되게 든든해요.
자기 자신을 돋보이고 싶다고 하셨는데 변화된 모습이 만족스러운지.
매우 만족스럽고요. 이렇게 하면 appearance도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객님들이 한 번이라도 저를 더 기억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좋습니다.
제가 아무래도 신입이라 튀는 머리 헤어스타일에서 부담스러운 게 있었는데 오히려 머리를 하고 나니까 차분한 이미지, 성숙해지고 여성스러워진 것 같아서 바쁜 출근길에 대충 말리기만 해도 수월할 것 같아서 스타일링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